약간 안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아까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다시 방송 켰는데, 음, 음, 견인을 해가는 차로. 그래서 일곱 시 차로 가요. 음, 그럼 이제 아까를 저기 이제 이거는 이제 여덟 시간 소통 농협 출발 금값 치솟고 비트코인 하락. 다음은 주식 차례. 주식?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박종훈 지식 한방에서 지금 이런 걸 올리셨는데, 음, 다음 주식 차례긴 하지. 왜냐면은 지금 현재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많이 올랐잖아. 그래서 뭐 일단은 코인이 먼저 빠졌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이 빠지겠지. 음. 그냥 뭐 원칙적으로 보면 그렇잖아. 많이 올랐으니까 빠져야 되잖아. 뭐 계속 뭐 영원히 오를 것도 아니고. 그죠? 음. 그거는 뭐 생리현상이, 주식의 생리현상이다. 음. 그러니까. 근데 아직은 뭐 단기적으로 음, 그래서. 음. 그래서 내가 방송을 켠 이유는 뭐냐면, 약간 뭐 빨리 부자 되기, 아, 빨리 부자 되고 싶다 그런 욕구가 있었잖아. 솔직히 이거는 누구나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빨리 그렇게 부자 되고 싶고, 뭐 삼 년 안에 십억 부자 되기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넘사벽으로 나는 오 년, 오 년 안에 백억 부자 된다 막 이런 허황되는 이런 거 말고, 그거는 뭐 연예인이나 가능, 최상급 연예인이나 가능한 거니까. 음, 음, 그런 사람들은 가능하겠지만, 이제 그런 상태가 되려면은 진짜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잖아, 솔직히. 그래서 어렵고, 빨리 부자 되기 그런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어. 음, 갖고 있지. 예. 하지만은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을수록 그만큼 스트레스나 어려움이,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겠지. 예. 그 수준에 들어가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 내 실력이 제-, 괜찮으면은 그게 감당 가능하면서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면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고, 음, 그런 거죠. 모든 인생, 모든 게 그래. 근데 어쨌든 빨리 부자가, 부자든 뭐든 간에 그렇게 된 사람들이 있어. 내가 지난 사 년 동안 유튜브를 보니까 부동산으로 빨리 부자 된 사람도 있어요. 한 십 년 동안. 한 삼백억 부자 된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송사무장인데 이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았냐면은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삼 년 안에 부자로 갈 수 있습니다. 딱 이렇게 하면서 유튜브 하시는데, 그분은 어떻게 하셨냐면은 이제 이제 군대 이제를 갔다, 갔다 왔나 해서 할 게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좀 어렵게 살았대. 그래가지고 뭔가 마음 한켠에 돈에 뭐 그런 게 있어서 좀 빨리 부자가 되고 싶었대. 그 욕구가 있었대요. 한 스물 초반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생각을 해봤대. 아, 내가 지금 이거 대학교 가서 무슨 뭐 기술을 배워가지고 나 뭐 기술을 배우든 뭘 하든 대학이, 대기업을 가면은 뭐 한 월 사백, 오백 정도 받겠지. 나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서 계산을 해봤대. 내가 이거를 몇 년 하면은 어떻게 집 사고 뭐 몇 년 하면은 아, 이거밖에 안 되겠네. 딱 이런, 이런 판단이 쓴 거야, 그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음, 그래가지고 음, 아, 다른 방법은 없을까? 뭐 하다가 빨리 돈을 벌고 싶어 했던 거야. 그래가지고 대학을 가면 뭐 등록금도 내야 되고 뭐 거시기 해야 되니까 그 시간에 그냥 나 차라리 그냥 나이트클럽 가자. 예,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일을 했대. 그 당시 이십 년 전에, 이제 이십 몇 년 전에 가가지고 그때는 월급이 셌대요. 막 야간에 막 하니까. 음. 그래서 거기서 종잣돈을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일을 했대요. 그 하면서 종잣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그 시기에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신문을 계속 봤대. 신문 계속 보고 뭐 부동산 관련된 거 뭐 그 공부하고 막 그랬대. 음, 그래가지고 경매 고수가 된 거야. 경매, 공매 막 이 고수가 된 거야. 그 사람이 법률적으로 뭐 그런 거 하고 실제적으로도 뭐 저기 부동산 저기 그 법률 사무소에서도 일하고 뭐 이러면서 덕업일치가 되면서 종잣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고 공부, 그러니까 종잣돈 모으는 그 삼 년 동안 존나게 공부했대요. 그 경매, 공매, 법률 이쪽으로 존나 빠삭하게 현장 임장도 존나 하고 생각도 존나 했대. 그래가지고 그, 그 시기가 한 이천팔 년, 구 년 막 이때래요. 예, 그 다음에 집값이 존나 막 폭락하고 막 그런 시점이었거든. 근데 이 사람은 그때, 음, 경매가 막 쏟아지고 막 이러니까 남들 다 안 좋다 막 이럴 때, 근데 그렇게 종잣돈 엄청 크지 않으니까 뭐 비싼 뭐 그런 건 못하고, 이게 동, 종잣돈이 뭐 삼천, 천 뭐 이런, 이런 식이니까 저 수도권에 서울에 있는 그 빌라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뭐 이런 거 뭐 지하 이런 것도 모피로 해서 사가지고 깔끔하게 잘 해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계속 늘려갔던 거야, 돈을. 근데 빌라 같은 거는 경매로 잘 잡으면은 그게 나중에 집값 오를 때 경매 그 빌라도 오르거든요. 입지만 좋으면. 음. 월세는 그냥 덤으로 받고 현금으로 계속 쌓아가면서 계속 그렇게 했대. 음, 그렇게 점점점 실력이 느니까 그 일반 경매가 아니라 막 법적으로 풀기 어려운 존나 어려운 거 있잖아. 그런, 그런 게 돈이 존나 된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하고 상가도 뭐 전문, 이 사람 전문가가 돼가지고 상가, 웬만한 사람들 상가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분은 상가도 존나 뭐, 어, 뭐 수익이 무조건 날 수밖에 없는 그걸 어떻게 잘 골라가지고 돈도 존나 많이 벌었대. 음. 빨리 부자 되는 방법은 있어. 어. 음. 투자를 조-, 존나게 잘하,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처음부터는 잘할 수 없지만 점진적으로 이렇게 잘하는 쪽으로 이렇게 계속 가든가, 아니면은 주식을 점진적으로 잘하는 쪽으로 가든가, 어, 그렇게 가면 빨리 부자 될 수 있어. 돈만 내가 자, 기회만 포착 잘하고 잘만 할 수 있으면. 음. 너무 욕심내지 말고. 그러면은 빨리 부자 될 수 있는데, 그, 근데 사람마다 달라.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거든. 근데 그 사람은 존나 잘하는 사람이잖아, 송사무장은. 음. 뭐 그런 게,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야. 그거 있, 있고, 아니면은 내가 사업 능력이 존나 잠재 의식이, 잠재 능력이 있으면은 그거 하면 돼요. 자영업자가 되든, 되든지, 사업을 하든지, 온라인 사업을 하든 뭘 하든지. 예. 그거로 성공하면 돼. 그러면은 부자 될 수, 빠르게 부자 될 수 있어. 근데 나는 그런, 나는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나는 이걸 어떻게 조언을 못해, 못 해드리겠어. 음, 대신에 조언은 못 해드리지만, 어, 그쪽으로 성공한 사람도 유튜브 있거든. 그 사람, 그 사람 유튜브를 봐봐. 그러면은 그 사람이 삼 년 이내에 부자 되는 법, 혹은 십 년, 십 년 동안 부자로 갈 루트, 이, 뭐 이런 거 자기 경험, 경험 이렇게 막, 막 말하면서 나는 어떻게 했고 저렇게 했고 뭐 했고 저렇게 했고 뭐 했고 뭐 이런 거 다 얘기해 주거든. 그거 듣고 따라하면 돼. 응. 그러면은 적어도 어, 내가 이쪽으로 재능이 있나? 그건 알 수 있지 않을까? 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근데 솔직히 좀 그래. 어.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뭐 빨리 부자 된다 말, 만다 뭐 이런 거는 내가 그 뭐 이렇게 말을 못 하겠어. 내가 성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내가 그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런 유튜브 보, 보서, 봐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했나 그런 걸 이제 살펴보는 거지. 책도 읽어보고. 예. 근데 보면은, 음, 운이 따라줬을 때는 더 크게 벌고, 운이 안 따라, 그러니까 운이, 그러니까 운이 따라, 그러니까 투자 세계에서 운이 따라줬다는 거는 뭐 그 시기에 존나 대폭락장이든가 바닥을 기고 있을 때 존나 부정적일 때 이때가 그냥 운이겠지. 투자 세계에서는. 그때는 돈을 더 많이 벌었고, 어, 운이 안 따라줬을 때, 아까 좀 애매할 때 막 있잖아. 막 집값이 막 오르고 있, 있고 뭐 거시기 할 때, 이때는 좀 어렵지만은 그 사람이 고수, 고수가 점점, 점진적으로 전문가 고수가 됐기 때문에 그 시기에도 벌 수 있는 걸 찾아서 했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늘렸대, 돈을. 음. 뭐 그런 방법이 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결국에는 뭐다? 사업 아니면 투자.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빠르게 부자 되는 방법. 대신에 거기서 성공을 해야 돼. 잘해야 돼. 음. 실력을 늘려야 돼. 예, 그러면 할 수 있어. 근데 그 사람처럼 진짜 무슨 뭐, 씨발 뭐 십 년 만에 막 삼백억 되고 뭐 오백억 이, 이 정도까지만 안, 안, 해, 안 되더라도 따라하면은 그래도 적어도 뭐 좀 이렇게 지금 현재 내 상황보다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갖고 있어. 음, 하면은 그런 생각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죠. 음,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부자의 세계로. 음. 그치. 음. 그런 거 많이 보면서 좀 해보면 될 것 같아. 음. 음, 안 해서 문제지. 나, 나 솔직히 삼, 사 년 전에 그 사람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했는데 정작에 뭐 강의를 듣는다거나 뭔가를 공부를 한다거나 그걸 안 했어 내가. 그냥 마음만 있었고. 음. 근데 결국에는 해봐야 돼. 해봐야 아 이게 그렇게 되는구나 뭐 그런 게 좀 느껴지지 않을까? 뭐 사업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런 거 해봐야죠. 음. 그게 빠르게 부자가 되는 길이지. 예, 나름. 음. 음. 그런 것 같아. 예, 그지. 그다음에 아니면은 뭐 우리가 뭐 연예인이 될 수 없잖아. 뭐 아이유나 뭐, 뭐 그런 뭐 영화배우 이정재나 스타가 될 수는 없잖아 지금 당장에. 뭐 그 사람들은 뭐 영화 한 편만 찍으면은 막 몇십억씩 벌잖아요. 그러면 오 년, 뭐, 오 년만, 뭐, 뭐 다섯 평만 찍어도 막 수십억씩 버니까, 그거 가지고 그냥 강남에 있는 뭐 건물 하나 사면은 땡이거든? <laughs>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잖아. 어. 뭐 예를 들어 옛날서부터 공부 열심히 잘 해가지고 뭐 변호사가 되면 모를까. 변호사는 월급이 세잖아. 뭐 한 달에 뭐 이, 삼천씩 번다며 잘 벌면 천만 원도 벌고. 이 사람들은 뭐 루트가 많이 열려있지. 좀만 공부해서 뭐 괜찮은 아파트 사든지, 뭐 우량주만 계속 뭐 이런 배당주만 계속 사든지 이러면 되는데, 뭔가 수입 능력도 씨발 존나 애매하고 뭐 시급 인생 살고 있고, 뭔가 씨발 뭐 사업을 하자니 이건 뭐 어려울 것 같고, 뭐 이럴 때는 뭐 답이 없어. 그냥 해봐야 돼. 그냥 뭐 처음부터 뭐 돈 다 잃을 만큼의 어떤 큰 리스크를 지고 하지 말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뭐든 사업이든 간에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 맞는 거 찾으면서 될 때까지. 그, 그 방법밖에 없어. 예, 그거밖에 없어요. 예, 어쨌든 그 얘기를 하려고 방송 재방 괜찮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서오세요. 저요. 이천이십오 년생. 음.